자, 우리 한번 공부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거 되게 쉽죠? 싸다의 반대말 비싸다. 오케이. 자, 크다는 적, 적다 아니요. 적다는 많다. 많다의 반대말이죠. 작다, 작다. 작다예요, 작다. 자, 여러분, 밝다의 반대말 뭘까요? 밝다. 어두운. 맞아요. 어두운은 약간 형용사라고 할 수 있죠. 어두운 길, 어두운 밤, 어두운 방, 어두운 마음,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잖아요. 친구들, 이 말 알아요? 안도하다, 불안해하다. 나는 친구들이 이 말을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이거든요, 한국에서. 자, 안도하다는 편하다, 마음이 편한 거. 불안해하다는 마음이 안 편한 거. 이제 긴장, 이 텐션 쫙 내려가요. 아, 안도하다. 아니면은 시험 점수가 잘 나왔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럴 때도 안도하다. 어, 생각했던 것보다 시험을 잘 봐서 안도했어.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불안해하다. 똑같이 시험으로 얘기하면 내가 내일 시험이야. 내일 사회통합프로그램 오 단계 시험인데 연습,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불안하죠. 내가 내일 사회통합프로그램 시험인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그래서 불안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의도적, 우연적. 의도적은 내가 어, 생각한 거, 내가 플랜 짠 거, 플랜이 있는 거대로 행동한 거를 말하는 거예요. 우연은 어, 내가 플랜 없어. 계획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일어난 일. 그거를 우연, 우연이라고 해요. 우연적, 의도적. 우연은 우리가 만약에 생각하지 않았던 거. 예를 들면은 어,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길을 가다가 우연히 어, 로또를 주웠어. 그리고 로또를 번호를 확인했는데 내가 일 등이 됐어. 로또 일 등. 우연히 로또를 주웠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그림을 좀 보면서 한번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여기 우리 부모님들한테 전화하고 있고 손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아, 다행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느낌이에요. 빈칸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안도하다. 조금 더 말하는 것처럼 해볼까요? 안도, 만약에 그냥 친구라면 안도했다. 안도합니다. 안도합니다도 괜찮아요. 안도하셨다. 안도해요도 괜찮아요. 안도해요. 비행기가 흔들릴 때마다 나는 불안해. 불안한해요.
불안했어요도 괜찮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여기 이제 빈칸 넣기니까 불안함을 느껴요도 돼요. 이거는 어떤 그림 같아요? 왜 카페 와서 perfect timing을 하지? 자, 그러면 이 그림 한번 넘어가 볼까, 볼까 봐요. 자, 보면 이 남자가 지금 어, 여자를 발견했어. 그리고 안녕, 어색하게 인사하고 있어요. 여자는 반갑다고 지금 인사하는데 남자가 뭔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남자가 지금 제 생각에는 카페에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카페에 온 게 플랜에 있는 거네요. 이 남자가. 남자가 의도적으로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 남자가 의도적으로 카페에서 여자를 기다리고 있다. 이제 두 번째 사진. 여자를 만났네? 어! 여자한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마치 어, 너가 여기 웬일이야? 너가 여기 카페에 왜 왔어? 지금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아요. 이 여자를 좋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만난 것처럼 인사하고 있다. 어, 이제 알겠어요? 좋아, 아딜 자밀. 좋아, 어, 보람차. 어, 좋아, 좋아. 익숙하다, 낯설다, 진하다, 연하다. 만약에 물이랑 콩나물국이 있고 짬뽕 국물이 있어요. 어떤 게 더 맛이 어, strong해요? 진하다는 맛이 strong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맛있다에도 약간 쓸 수 있지만 짬뽕 국물이 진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보통 한국 사람은 뭐 진하다라는 말을 국물, 국물 음식 먹었을 때 되게 맛있을 때도 아, 진하다, 국물 진짜 진하다 이렇게도 말을 써요. Dark, dark color가 진하다, light color가 연하다, 연한 색, 진한 색, 색깔, 진한 색깔, 연한 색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활발하다, 조용하다, 생생하다, 흐릿하다, 애매하다, 공손하다, 무례하다, 자연스럽다, 어색하다. 자, 이것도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이것도 하나하나 조금 살펴볼게요. 우리 그림을 보고 우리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까지 배운 단어들을 가지고. 아무래도 다이아몬드를 팔고 있는 것 같아요. 뭐뭐 하는 것 같아요. 열차 안에 있는 남자가 아파 보여요. 아파요.